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이일 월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삼일 퍼센트 증가를 했고 코스닥 지수도 영 점 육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게, 어, 시작가가 조금 올랐다가 시작을 해서 아래로다가 조금 내렸다가 올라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거를 갖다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하셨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대차가 감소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주가는 오를 수는 있다. 하지만 기존에 있는 물량을 어느 정도 흡수를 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이 조금 더뎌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잡기보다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종목들을 갖다가 지지를 받는 거를 확인하고선 매수를 하는 게 이제 더 좋은 방법이었고, 그리고 역시라도 오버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은 매도를 하는 게 좋겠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오른 게 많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사실은 가만히 있어도 수익이 나는 장입니다. 기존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노란색 자막으로다가 제 방송 중에 적어드렸던 종목들이 오늘은 뭐 그냥 단체로 올라와가지고 어떻게 뭐를 사고, 제가 적다가 중간에 방송 중에 말씀을 드렸었죠. 아, 오늘은 다 올라오니까 내가 뭐 적어놓을 것도 없고 특별히 매수할 것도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저는 조금 매수를 하긴 했죠. 어, 요즘에는 뉴스도 안 맞아요. 뉴스를 본다라고 해도 뉴스에서는 뭐 그 트럼프가 항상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뭐 관세부과 한다 그랬다가 또 바꿔, 말 바꿨다가, 이제 제가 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악재가 악재대로 나올 만큼 나와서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도 없고 이제 금리 인하 분명히 나올 것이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미국도 금리 인하 한다고 하고 우리도 금리 인하 한다라고 하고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 경기가 안 좋고 이러면 금리 인하를 하는 건데, 지금 상황은 주가가 어느 정도 아래쪽에 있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옛날 예전처럼 막 약간 경기가 막 호황일 때 이제 경기가 나빠질 것이다라는 예상 때문에 금리 인하하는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시장에서는 차익 순매수가 지금 오늘도 삼천이백구십팔억이나 플러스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매수의 주체 중에 그 강한 힘의 주체라고 할 수 있는 외국이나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같은 시기에 매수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개인들은 이제 매도를 좀 강하게 시작을 했죠. 그래서 코스피 쪽으로다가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그 중에 외국인과 연기금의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옴으로 인해서 최근에 연기금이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었잖아요. 받쳐주고 있는데 쉽게는 못 올라간다. 연기금은 막 외국인처럼 그렇게 힘있게 끌어올린다기보다는 외국인이 어느 정도 매도를 하는 거를 받아줄 수 있는 힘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도 약간 올랐어요. 오르기는 했는데 아직은 상승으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하기는 하지만 이제 원달러 환율이 약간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금리 인하의 가능성에 대한 뉴스가 나왔었기 때문에 환율에 대한 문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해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현재 영 점 삼일 퍼센트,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오늘 국내 지수가 이거에 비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마 야간 지수는 약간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들고 있습니다. 금 같은 경우는 어느샌가 정말 그렇게 천삼백 원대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았는데 천삼백사십일 원대로 올랐죠. 금리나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나마 안전자산 중에 달러 아니면은 금이라고 했을 때 이제는 달러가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은 가치가 좀 떨어진다라고 보기 때문에 금 쪽으로다가 어느 정도 물려서 이제 천백사십일 원대까지 상당히 많은 폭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알게 모르게 조금 조금씩 올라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스케줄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내일부터는 CES 아시아 이천십구, 근데 이게 화웨이가 대표적인 기업으로다가 하는 행사라서 어쨌든 그 기술 관련 업체들에서 올라오는 것들이 있을 거고, 현재는 이제 미국 당뇨학회도 하고 있고, 유럽 류마티스 학회도 하고 있고, 아, 유럽 류마티스 학회는 요번 주에 하는 거죠. 요번 주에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의 수급이 예전보다는 조금 많이 개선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역시나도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풀어나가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그거에 대한 이슈로서의 더 내려갈 만한 것들은 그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그렇게 크진 않아 보입니다. 내려간다라고 하더라도 뭐 급락으로 내려간다거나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었고, 수급상의 흐름으로 봐도 외국인과 기관의 흐름은 받아주는 게 이제 더 이상은 하락 쪽으로다가 물량을 갖다가 많이 치중하지는 않고 있다. 그 대표적인 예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대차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싸우는 구간이기 때문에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감소. 근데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었죠. 이 증가하는 폭보다 감소하는 폭이 분위기가 자꾸 바뀌면 결국에는 자기들끼리도 어느 정도 싸움을 하다가 이게 싸움을 하다가 아, 이제는 감소 쪽으로 가야 되겠다. 이제 대차를 갖다 어느 정도 상환을 하고 숏 커버링을 해야 되겠다라는 뭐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린다고 하더라도 다시 내렸다가 올라가는, 하지만 대차를 상환을 하면서 내려야 된다라는 거죠. 내릴 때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힘을 갖다가 공매도로다가 조금은 찍어 누르고 아래쪽에서 더 많이 상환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뉴스를 본다거나 어떤 이제 그런 걸 본다기보다는 수급의 흐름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느냐를 갖다가 조금 더 살펴보는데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제가 꾸준히 뭐 노란색 자막으로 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적어드리고 있고 실제로 제가 거래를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죠. 근데 거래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뭐 매수하는 종목들이 다 오른다 이렇진 않아요. 내렸다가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 종목도 있고 뭐 빠르게 올라가는 종목만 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려가는 종목도 꾸준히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다시 올라올 때 다시 또 매수를 하기도 하고 추가 매수를 하기도 하고, 내려갈 때는 잘 안 건드립니다. 제가 오히려 내려갈 때는 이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낌새를 잡았을 때 이제 다시 작업을 해서 평단을 낮춰가지고 다시 올라갈 때 이제 잡는 방식인데, 그게 여러분들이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잡으려고 노력을 해도 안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심지어는 매도를 잘못해가지고 손절을 안 해도 되는 거를 굳이 손절했던 종목도 있었어요. 그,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아마 대차를 보시면은 오늘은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을 거고 오늘도 마이너스 나올 가능성이 더 크기는 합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방향성은 상승으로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요게 또 플러스가 나온다 그러면, 아, 달러가 지금 살짝 자리가 불안한 자리거든요. 달러를 한번 볼게요. 근데 전체적인 흐름상으로 봤을 때 달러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항상 제가 달러부터 보니까 달러부터 오늘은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환율 문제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달러를 안 볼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아, 선물을 봤네요. 이렇게 달러. 자, 달러를 보실 때 선물을 보시면 돼요. 선물 인버스를 보시면 이게 거꾸로 된 거예요. 거꾸로. 거꾸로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입니다. 그러니까 선물이 갔다가 떨어진다라고 예측을 하는 거죠. 달러가 반대로 올라가면 수익이 나는, 아, 올라가는 게 떨어지면 수익이 나는 거지. 아, 저도 헷갈리네요. 이제 떨어지면 수익이 나는 이제 그런 차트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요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여기서 장대 양봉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와준 다음에 요 중간 라인 정도를 갖다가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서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얘기는 달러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거랑 반대 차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레버리지니까 레버리지 많이 올라갔죠, 이렇게. 근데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를 아직 못 뚫어줬다. 요 제일 요 중요한 장대 이거 음봉 요걸 가지고선 여기를 갖다가 뚫어 올리면 여기서는 상승할 수가 있는데, 여기를 갖다가 지금 여기까지는 올 거라는 예상을 하긴 했었어요. 반토막 정도까지죠, 가격이.
장대 음봉의 반토막 정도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다가 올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딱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위로다가 치고 올라가서 뚫어낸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하락 쪽으로 가겠죠. 대차도 상승을 하고 그런다 그러면. 하지만 이 중간 가격에서 지금 멈춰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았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더 많다. 그래서 제가 이 빨간 라인 정도까지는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업종 차트로다가 본다라고 해도 업종 차트도 코스피 같은 경우 결국에 자, 빨간 라인 지켜주고 그 다음에 요 라인 지켜줬으니까 요번엔 이 라인 뚫는다. 그래서 뚫어서 요렇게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요 정도까지는 상승의 여력이 코스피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갔다가 이제 내려올 때를 봐야 되는 거예요. 내려올 때 여기를 맞을 것이냐, 여기를 맞을 것이냐, 다시 여기까지 빨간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갈 것이냐, 그걸 보시면 돼요. 수급의 흐름도 나쁘진 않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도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들이 이제 매도세를 좀 강하게 내가고 있기 때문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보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특별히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코스피랑 결국엔 코스피 지수를 코스닥은 따라온다. 어떻게든 방식이 어떻든 간에 코스닥 백오십 차트 교육은 그리고 코스닥 차트 같은 경우도 결국에 따라온다라는 거죠. 그 등락의 폭만 더 있고 종목에 따라서 이제 그 폭이 크기 때문에 코스닥이 여러분들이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낼 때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코스 결국에 보면은 코스닥 그렇다고 하더라도 코스피 종목들 놔둔 종목들 손에 안 났습니다. 그냥 꾸준히 놔둬도 내려왔어도 다시 올라가는 뭐 그런 상황. 그 중에 뭐 대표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가 있었냐면은 삼성전자라든지 이렇게 뭐 하이닉스라든지 국내 일, 이 기업들, 그러니까 대만은 안 죽습니다. 쉽게 그렇게. 아래쪽만 잘 잡아놓으면 올라갔다 내려와도 다시 그 자리고요. 그 자리 되면 또 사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이었기 때문에 안 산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떻게 보면 비중이 있는 종목들을 갖다가 그냥 끌고 가는 그런 형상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매수매도 거래한 거를 갖다가 본다고 했을 때 오늘은 이제 신규 매수한 종목은 없었죠. 그리고 사실은 추가 매수도 굳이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다른 종목들은 다 올라왔는데 그 중에 덜 올라온 거라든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다시 보였던 종목들을 갖다가 매수한 게 추가 매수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수했던 종목이 보해양조하고 인스코비. 보해양조 같은 경우도 이제 산 다음에 제가 산 가격에서 좀 올라갔었죠. 올라갔었는데 한 사 퍼센트 정도까지 더 올라갔었는데 안 팔았죠. 안 팔고 놔두면 어차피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놔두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자리에서만 추가 매수를 해준 뭐 그 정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지금 삼천이백 원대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죠. 삼천이백 원 초반대에 매수를 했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도 매수하는 거예요. 음. 힘이 들어온 걸 확인을 했으니까. 그러고선 올라간다라고 하면 당연히 저한테는 이제 좋은 거죠. 저 같은 경우 요 인스코비 같은 경우 육천 원대에 매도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일부 물량을 놔뒀다가 그냥 놔뒀었죠. 그냥 계속 놔뒀었죠. 내려와라 내려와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다시 담은 겁니다. 얼마 전에 아난티 담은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난티 삼만 원대 근처에서 매도를 했다가 정말 반토막 난 다음에 다시 매수 들어갔죠. 그리고 지금도 현재 수익 중인데 매도하진 않고 있죠. 한 팔 퍼센트, 아난티가 몇 퍼센트죠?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현재. 그러니까 안 오르는 것 같은데 안 오르는 것 같으니까 그냥 놔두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오르니까 그냥 놔두는 겁니다. 어, 십 퍼센트 이내권에서는 뭐 오르든 떨어지든 사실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그렇게 크게 무서운 금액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금액적으로다가 비중이 분산이 돼 있으면은 그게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한 종목에 비중이 좀 크게 들어가 있다 그러면 십 퍼센트가 내려가면 좀 더 내려갈까 봐 무섭고, 사실 저도 예전에는 그랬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오히려 <laughs> 신경을 안 씁니다. 신경을 안 쓰고 어, 다시 보이네? 그래서 내 수익률과 비교를 해서 다시 살 수 있는 라인이면 사는 거고, 아니면 그냥 놔둬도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단가 맞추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할 매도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삼지전자가 있었는데, 삼지전자를 제가 이렇게 좀 분할을 많이 했었죠. 분할을 많이 한 이유가 이제 요 구간을 갖다 통과를 못 해주면 다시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매도를 했던 거예요. 근데 여기를 다 뚫어줬죠. 요 구간을 다 뚫어줬기 때문에 이제 그 위로는 좀 더 크게 보겠다라는 거죠. 이제 작게 보는 게 아니에요. 조금 더 크게 먹겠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넘어서는 더 올라왔어도 제가 매도를 안 했죠. 오늘 고가가 만 오천삼백오십 원까지 왔었는데 저는 아예 상한가 아니면 안 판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상한가 아니면 안 판다라는 물량으로 생각으로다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파는 겁니다. 그리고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사천사백삼십오 원에 매도를 했고 그거보다는 내려와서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내려오면은 다시 파냐? 아니에요. 더 가져가면 됩니다. 더 가져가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는 거고, 티케이케미칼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수익만 실현했었죠. 수익만 실현해 놓고 다시 못 잡고 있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여전히 수익 중으로 다 가져가고 있고 현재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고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어떻게 보면 이제 CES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쨌든 제가 수급이라고 해서 노란색 자막에다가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적어줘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적다가 아유 계속 똑같은 종목 적는 것 같아서 며칠 동안 적었던 거 또 적고 적었던 거 또 적잖아요. 로보로보 같은 경우 적었는데 제가 적은 다음에도 또 올라갔어요. 그리고 인스코비는 적어놓고 제가 아래쪽에서 샀죠. 그리고 아시아나항공도 수익 중인데 그냥 계속 나오니까 사, 쓰는 거예요. 우리 티케이케미칼도 그런 다음에 또 슈팅 나왔고요. 그리고 한창제지 같은 경우도 여전히 수익 중으로 가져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도 그냥 나오면 적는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눈에 띄는 종목을 적는다고 제가 적어놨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이달에 종목에서 한진이라고 적어놨는데 요게 이제 그 항공 관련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항공주 쪽이 조금씩 움직이는 것들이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와요. 이제 얼추 끝날 때가 됐는데 여름 되면은 정말 항공주의 최고의 성수기인데 정말 최고의 성수기 때는 주가가 올라가진 않습니다. 이제 그때부터는 정점을 찍고 내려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슬슬 매도를 할 이제 준비를 하고 보고 계시면 됩니다. 하지만 단타 치는 입장에서는 아직 먹을 게 남아있다. 근데 여기서 못 가면은 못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까지 또 기다리셔야 돼요. 여기서 올라가다가 어설프게 위에서 물린다 그러면 또 이제 겨울 내내 쭉 내려왔다가 내년 봄을 또 기대하고선 그때까지 가지고 계시던가 손절을 하시던가 그런 방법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다른 날보다는 좀 짧게 했는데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